네, 시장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찾아드리는 시간이죠. 바로 작전 리포트입니다. 오늘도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힘차게 시작해볼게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시는데 고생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그래도 다행인데 어, 뭐 강남이나 경기, 인천 쪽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난리가 났어요. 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데 저희가 좋은 종목을 전해드려서 조금이나마 기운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본격적으로 질문을 보기 전에 종목 에이에스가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씨제이 제일제당이 오늘 분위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어, 늘 작전 리포트는 동일합니다. 파란 색깔 선은 움직이지 않고 뒷 배경의 종목별 차트만 대부분 주봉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음,
어, 가끔 일봉으로도 보-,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백 주선이 지지가 되고 차트상 저위험 구간을 두 줄을 긋고서 아래에 짧은 화살표가 있다. 다들 아시죠? 하방이 제한적이고 상방이 열려있는 종목들을 좀 보시자.
음, 열려있다.
그런데 추세 하단이기도 하고 이백 주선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 추세는 몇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추세의 바닥이더라.
음.
그리고 음식료 섹터에서 강조드렸던 적이 있죠. 판매 가격은 이미 올렸습니다. 왜? 어, 국제 원자재 가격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판매 가격을 올렸으니까 판매 가격이 원자재 가격 하락한다고 해서 가격이 내려오느냐 내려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팜유, 어, 대두, 옥수수, 밀, 소맥 뭐 할 것 없이 다 조정을 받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업에 남는 것은 이익만 좀 남아있고 그 이익의 추이가 당장 이 분기부터 나오는 기업들, 씨제이 제일제당 같은 기업들이 있을 거고요. 이 분기를 저점으로 삼 분기에 또 호실적을 낼 기업들 또 있을 겁니다. 각각, 어, 작전 리포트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보기를 통해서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씨제이제일제당은 목표가를 도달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표가 도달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어, 지금 현재가 부근에서 사십이만 원 정도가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외국인 수급이 조금 유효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이만 원을 이탈하면 남은 비중도 좀 정리를 하시고 사십이만 원을 지켜간다라고 한다면 오늘 상승기의 일부는 익절을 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 추세 상단을 맞아 떨어졌기 때문이죠.
음.
그러면 사십이만 원을 지지한다라고 한다면 남은 비중은 조금 더 수급을 보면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씨제이 제일제당 받고 연장선상에서 같은 종목을 하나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대상이 있습니다.
네.
에이에스 부탁드려요.
음, 대상은 조금 낮은 곳에서의 완만한 추세선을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최근 한 육, 칠 년 동안의 박스권 흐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아, 박스권 하면 기아라는 기업의 차트와도 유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하지만 박스권 하단과 추세의 하단이 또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과 이번 이 구간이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곳이 이 지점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상도 옥수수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어, 같이 좀 가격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옥수수 가격이 지난 저점보다 다시 내려왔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까지 내려왔고 그러면 여기도 이익이 더 많이 남는다라는 모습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상하면 또 김치와 관련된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앞서서 이 분기부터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온 씨제이 제일제당이 있는 반면 이 분기 실적은 아, 여기가 저점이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또 대상 그리고 오뚜기 이런 기업들 될 수 있으니까요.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추세의 연속선을 수급을 보면서 조금 더 이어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런 종목 갖고 계신 분들 진짜 부러워요.
그런데 조금 오래 보유를 하시는 거죠.
아, 길게.
다만 작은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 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방송이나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안전한 수익, 편안한 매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처럼 의미 있는 기업이 확실하다라고 한다면 조금 의미 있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의미 있는 비중을 담았을 때 아, 계좌의 수익다운 수익이 좀 찍힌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편안하게 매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편안한 매매를 통해서 에이에스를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덱스터라는 종목인데 최근에 영화관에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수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중간 점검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동일하게 추세선을 그어놓고 주봉상 이백 주선 하단이 맞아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봉상 한 차례 되돌림이 나왔고 오늘도 살짝 되돌림 자리까지 나오나 하는 모습들이 나와, 보이는데 주봉상 이 갭이 작아 보이지만 일봉으로 놓고 본다면 이 사이의 갭이 한 육, 칠, 팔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짧게 보신 분들은 이 변동성 안에서 수익을 또 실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나는 그래도 조금 길게 볼 만한 기업인데 라고 고개가 끄덕여지셨다면, 왜냐? 브이에프엑스라고 하는 특수 시각 효과의 우리나라 영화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어, 수주를 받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넷플릭스와도 어, 장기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때에 기술력은 인정받았고 앞으로 이미 모든 제작에 대한 비용은 지불하였는데 영화가 개봉이 되지 않아서 매출 인식이 안 되는 작품들이 있을 겁니다.
음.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반영이 된다면 현 주가는 저렴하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보시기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보시고요. 아, 나는 조금 지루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말 이후의 관객 수를 보시고 어, 손익분기점 위에서는 지금도 수익 중이시니까요.
음.
어, 그 부분 참고하셔서 손절보다는 꼭 익절의 대응을 보시고 길게 볼수록 좋을 기업이 아닌가라는 말씀 중간 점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종목 에이에스 세 종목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아까 이 세트 마칠 때 오늘 특집이다라고 서-, 다 전해드렸거든요.
네. 네. 네.
오늘 바로 반도체 업종들 특집입니다.
네.
기존에 작전 리포트에서 다뤘던 종목들 네 종목을 중간 점검해 주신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네. 네.
어, 제목이 반도체 업종 대응 전략을 모색해보자. 첫 번째가 반도체 칩포가 뭐길래 반도체주 조정받고 있고요. 작전 리포트 선정 반도체주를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수익률 ISC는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넥스트는 십삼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 나고 있어요. 어, 사실 반도체 칩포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정확하게는 좀 어렵네요.
네. 네, 반도체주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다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장을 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점 오 퍼센트 내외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가 상승 전환하는 모습들, 그리고 선물지수의 수급 변화와 함께 시장이 오르고 있다라는 것은 시장의 분위기가 결코 약하지 않다라는 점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칩 포라고 한다면 올해 삼월 미국이 우리나라, 일본, 대만에게 야, 우리 반도체 동맹 한번 맺어보자. 왜냐? 야, 공급망 너무 좀 불안하고 우리끼리 조금 믿을 만한 사람들끼리는 그래도 반도체 부족한 부분들 어, 너무 어렵게 가지 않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로 제안을 한 건데, 표면적으로는 반도체와 관련된 동맹이지만 그 이면에는 러시아와 중국을 조금 배제시키려고 하는 목적도 그 안에 담겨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Fab이라고 하죠. Fab라고 하면 반도체, 칩이라고 하고요. 사, 숫자 사라고 한다면 미국, 한국, 일본, 대만 이렇게 총 네 개 국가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는 퀄컴, 인텔, 엔비디아 등 대표적 팹리스 기업들이 있고요. 우리나라와 대만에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있습니다. 일본에는 반도체 소재와 관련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칩 포라고 하는 국가들이 모였을 때 아, 반도체에 대한 대응은 좋겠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중국에 대한 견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대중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우려, 즉 시장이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현재 반도체 업황에 드리워져 있기 때문에 현재 조정을 좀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우리 작전 리포트에서는 아주 초반에 다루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백 주선을 일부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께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최저점에서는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은 조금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기를 좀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실적이 뭐 잘 나온 기업들도 있는데 주가는 계속 횡보를 하고 있고 더 빠지고 있어요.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작전 리포트에서 소개해 주셨던 기업들 좀 대응 방안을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ISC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도 수익률을 보셨듯이 제가 이만 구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시를 좀 해드렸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십이 퍼센트 이상의 어, 수익을 좀 거두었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동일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말씀을 드렸고 주봉상 상승을 했다가 되돌림 자리 앞두고서 칩 포라고 하는 업황이 어두워지자 다시 하락을 하면서 현재 다시 차트상 저위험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데 ISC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굉장히 양호하다, 견조하다 못해 사상 최대 실적을 어, 기록을 했습니다.
음,
그러자 음, sell on news로 좀 보는 부분도 있고요. 아, 업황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이곳에서는 수익 실현을 하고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시장의 반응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하게 볼 점은 에이엠디 컨퍼런스 콜에서 어, 이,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를 보면 어, 디디알 파이브에 대한 수요는 조금 더 견조할 것인데 시간이 조금 걸렸다라는 이야기랑 앞으로 시장의 우려보다도 데이터 센터향, 서버향, 클라우드와 관련된 매출이 시장의 우려보다 더 견조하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우리는 기대한다라는 것이 에이엠디 컨퍼런스 콜의 핵심 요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이에스씨의 실적 발표와 함께 나왔던 아이알 자료를 보면 아, 우리도 마찬가지로 서버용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소켓 매출이 굉장히 견조했고 낸드 플래시, 어, 메모리 관련된 테스트 소켓도 좋았다. 그리고 디디알 쓰리에서 포로 넘어갈 때의 가격 상승 효과가 지금 디디알 포에서 파이브로 넘어갈 때 이, 삼 년에 걸쳐서 가격 상승 효과가 나왔던 것처럼 지금 두 기업의 공통된 부분은 서버용, 클라우드 관련된 매출이 시장의 우려를 조금 더 뛰어넘을 것으로 전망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ISC 같은 경우에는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다시 보시는 것이 현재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고 해서 방송 중에 삼만 이천 원 이하, 현재가가 삼만 이천 원 이하라고 한다면 오히려 작전 리포트 포트에는 삼만 이천 원 미만의 가격에서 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지금 매수 대응을 해봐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삼만 이천 원 라인 일부 하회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다만 시장이 불확실성이 고조되면 일시 어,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음.
꼭 분할 관점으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이 아이에스씨였고 두 번째 종목이 바로 넥스틴일 것 같아요.
네.
네.
넥스틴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곧장 방송 중에도 그렇고 그 이후에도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어.
어, 중기 박스권에서 되돌림이 좀 나오고 중국향 매출이 큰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뭐 한 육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기는 아이에스씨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십자형 도지 캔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넥스틴이나 주성엔지니어링은 그렇지 않은 흐름들이 어제 나왔고요. 오늘 넥스틴은 조금 더 깊은 조정이 나오는데 그 원인은 중국향 매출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렇다라는 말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와서 매수와 매도의 힘의 균형이 좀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어, 가늠해 보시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넥스틴 살펴봤고 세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원익 아이피에스로 이제 장비주 말씀드렸죠.
원익 아이피에스. 네.
동일하게 파란색 선은 다 똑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저점의 동그라미도 똑같고 최근 매수했을 때가 동그라미 두 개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최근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반등에 짧게 대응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대응을 하셨겠지만 이백 주선이 아직 멀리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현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이백 주선까지는 일차적으로 가지고 가셔도 무방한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삼 나노미터라고 해서 어, 삼성전자에서 파운드리의 새로운 길을 좀 열고 있는데 이곳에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의 삼성전자향 신규 장비와 공정이 도입됐고 양산 시운전에 성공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어제 장중에 소식이 좀 들려왔습니다. 원익 아이피, 피이알, 피비알 모두 다 저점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작전 리포트에서는 현 구간 삼만 원 미만에서 가격 전략을 말씀을 좀 드리면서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에스씨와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향 매출이 주를 이루고 있고 또 ISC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반도체 회사 어, 백여 개 이상과 매출 어, 납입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일단은 중국향 매출, 중화권 매출이 높은 기업보다는 아이에스씨랑 원익 아이피에스를 조금 더 빠르게 담아가는 전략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신규 삼성의 삼 나노미터 관련된 장비 공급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결국 어, 국가대표급 기업 이미 틀림없다라는 이야기 어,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남은 삼 분기와 사 분기 장비 추가 수주와 발주, 공급, 양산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주가 조정은 이미 선반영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서 삼만 원 미만에서는 분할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반도체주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 종목도 한번 살펴보죠.
네, 마지막 종목으로는 가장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음.
차트 보시겠습니다. 동일하게 추세선을 긋고 추세 하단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짧은 되돌림 자리에서 다시 조정이 나옵니다. 어, 어제 종가 기준으로 캡처를 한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이곳에서 일봉으로 본다면 양봉을 좀 그리고 있고 방금 말씀드렸던 십자형 도지 캔들이 일봉상 이곳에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방송에 들어왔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매수와 매도의 힘의 균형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가 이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성 엔지니어링은 말씀드린 가장 최근의 종목이기도 하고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어, 조정의 폭이 깊기보다는 오히려 추세 하단으로 다시 내려와서 하방 경직성을 확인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ISC, 원익 IPS, 주성 엔지니어링을 작전 리포트 방송 중에 각각 뭐 삼만 이천 원, 삼만 원, 만 육천 원 이하에서는 관심을 갖고 포트의 분할로 담아가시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수주잔고, 매출액, 영업이익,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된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참고를 해보시고, 넥스트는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중국향 매출이 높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는 전략으로 바라보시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칩 사 특집을 맞아서 작전 리포트에서 다뤘던 종목들 점검을 해봤습니다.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엠텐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